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또 이렇게 택배가 옥수수가 왔어요. 네, 영월에 사는 동생이 해년마다 옥수수를 부쳐줘요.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, 예, 제가 우리 그 남편이랑 작년에 갔나 하여튼 그러고 올해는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바쁠 텐데 이렇게 또 옥수수를 따가지고 이렇게 부쳤어요. <laughs> 그래서 동생이 이렇게 해년마다 부쳐줘서 다른 집에 거 이렇게 뭐 좀 사고 싶은데 애들 아빠는 옥수수를 안 먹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옥수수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또 택배 아저씨가 문 앞에다 놔두고 갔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니까 문자에 문 앞에다 놔두고 갔다 하더라고. 예, 요즘에 요맘때 되면은 저희 집에 택배가 좀 많이 와요. 예, 우리 동생도 오고 또 지인분께서 또 이렇게 농사 짓는 분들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래서 옥수수가 글쎄요, 작년에도 50통이 왔는데 글쎄 난 세어보지 않았는데 동생이 이렇게 아주 신선하게 또 신문지를 이렇게 물에 축여가지고 덮으면은 아무래도 수분이 안 마르고 좋다네요. 예, 그것도 <laughs> 생활의 지혜죠. 그리고 농사 짓는 분들도 그런 건 기본적으로 또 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옥수수를 이따가 한번 까서 몇 개를 또 푹 삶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찰 옥수수 같은데요. 네. 여러분, 옥수수는 삶기 나름이에요. 다 아시죠? 예, 큰 옥수수가 만약에 10개라면은 옥수수 들어가는 그릇보다가 좀 큰 그릇에다가 이렇게 뚜껑 담아가지고 닫아가지고, 예, 처음에 막 센 불에다 끓이다가 나중에 불을 줄여놓고 한 30분? 예, 그 정도 30분 정도 삶아야 될 거예요 아마. 예, 옥수수가 얼마만큼 여물었나에 따라서 이렇게 옥수수 시간을 조절을 하면 될 거예요. 거기다 넣는 거 아시죠? 예, 소금하고 그 신화당 음식을 달게 할 때 그거 좀 넣고 이렇게 푹 삶으면은 맛있어요. 이건 지금 까는 것도 사실은 일이거든요. <laughs> 까는 것도 사실은 일이에요. 아유, 그렇죠. 뭐 이렇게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 나중에 동생한테 또 맛있는 거 제가 또 이렇게 해서 보내드려야 되겠어요. 예, 맛있는 옥수수 먹는 대신에 동생이 없는 거 뭐를 이렇게 해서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 아무튼 여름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여름 감기 들면 빨리 낫지도 않아요. 네, 저는 옥수수를 다듬겠습니다.